어디서 들리는 거지, 아름? 아? 저쪽에서 들려, 뽀니. 저게 뭐야?
평화로운 어느 오후.
이 옷 어때, 아름? 응, 좋은데, 뽀니? 야, 날이 참 좋네. 응? 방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름? 응, 나도 들었어, 뽀니. 아름핑, 뽀니핑, 사뿐핑, 너희도 들었었죠? 응. 또 들렸다. 어디서 들리는 거지, 아름? 아? 저쪽에서 들려, 뽀니. 저게 뭐야? 멈췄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뽀니? 어? 잠깐! 실크핑이 왜 저기 있지, 아름? 나 좀 꺼내줄래, 실크? 으아! 깜짝이야. 놀라게 했다면 미안해. 사과할 필요는 없어, 뽀니. 근데 너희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쭈? 여기. 어? 실이 있어, 사뿐. 진짜 실이네, 아름? 실이 티니핑타운 바깥까지 연결돼 있네, 쭈. 짐작가는 인물이라도 있어, 뽀니? 에휴, 누구겠어, 쭈. 유벨, 장난치지 말고 어서 나와, 쭈.
아, 걸렸네.
유벨이 왜 여기서 나와, 아름? 티니핑들을 데려온 것도 유벨이지, 쭈.
정답! 너희가 지난번에 다른 친구들도 보고 싶다고 한 게 생각이 나서 얼른 캐치해서 가지고 왔지.
우와, <laughs> 유벨, 약속 잊지 않았구나, 아름. 감동이야, 뽀니. 이상하다. 난 왜 그 얘기를 들은 기억이 없을까, 쭈? 저기, 우리 언제 꺼내줄 거야, 실크?
아, 미안해, 얘들아. 패키지 소개만 하고 바로 꺼내줄게. 짜잔!
우와, 엄청 많네, 아름. 유벨, 그럼 총 몇 명이야, 뽀니?
응, 다 합해서 8명이야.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네, 뽀니?
그럼 보자마자 전부 캐치했거든. 그럼 이제 패키지 소개를 해볼까? 누구부터 소개를 해볼까? 오케이, 차밍핑, 너로 정했다. 이상함의 티니핑, 차밍핑. 차밍핑의 모티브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서 모티브에 맞게 이상함의 티니핑이라고 지은 건지 아니면 다른 특이점이 있어서 이상함의 티니핑인 걸까요?
왜 이렇게 설명이 길어? 넌 전혀 차밍하지 못한 아이구나, 차밍.
아, 왜 이상함의 티니핑인지 알겠네. 성격이 이상해서 이상함의 티니핑이었구나.
뭐?
뭐라고? 하하, 농담이야. 차밍핑 미안해. 뭐, 꺼내주면 풀어줄게, 차밍. 알았어. 오? 일반 티니핑들의 포장지에도 왕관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로열 티니핑 포장지에 그려진 왕관 그림과 비교하면 이렇게. 이게 일반 핑과 로열핑의 차이란 말인가. 아무튼 구성품 차밍핑 피규어, 핸드백, 드레스 캡슐, princess 가방. 속지 마세요 여러분. Princess 메달은 가방 안에 들어있습니다. 뒷모습! 이제 보니 약간 레몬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다음! 모험심의 티니핑 실크핑. 여러분, 실크핑 묘하게 빛나핑과 오로라핑을 닮지 않았나요? 위로 따은 머리는 아아핑 같기도 하고요. 뒷모습! 오잉? 뒷모습은 또 초롱핑을 닮았네. 얼림의 티니핑 스노우핑. 리본 뒤에 숨겨진 꽁지머리가 아주 매력적인 스노우핑. 뒷모습. 다음, 가벼움의 티니핑 나비핑. 나비핑은 지금 입고 있는 날개옷이 소품이라 소품이 없답니다. 뒷모습. 도도함의 티니핑 야옹핑. 야옹핑 은근 반짝핑 닮지 않았나요? 고양이 옷을 입은 반짝핑 같달까? 드디어 프린스핑들 차례가 왔다! 여러분, 프린스핑들은 왕관 모양도 달라요. 보이시나요? 프린세스 티니핑들의 왕관은 하트 모양이었는데 프린스 티니핑들의 왕관은 하트 모양 보석 대신 다이아몬드 모양의 보석이 장식되어 있네요. 능청의 티니핑 깨굴핑, 명예의 티니핑 샤를핑, 마지막 흥겨움의 티니핑 트롯핑까지. 패키지도 다 살펴보았겠다. 이제 개봉해볼까요? 하트라이트 나와라! 짠! 피리피리 매지컬 플레 팡! 차밍핑, 실크핑, 스노우핑, 야옹핑, 나비핑, 트롯핑, 샤를핑, 깨굴핑까지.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각자의 개성이 드러나서 훨씬 더 예쁜데?
그러겠죠?
차밍핑부터 볼까요? 아까도 말했지만 차밍핑의 모티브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모티브예요. 즉, 스노우핑처럼 공주님이 모티브가 아닌 티니핑이라는 거죠. 공주님이 모티브가 아니면 뭐 어떻습니까? Princess답게 예쁘고 귀여우면 그만이죠. 그럼 나처럼 charming하지 않은 그런 몰골이었으면 princess가 되는 건 꿈도 못 꿨을걸, 차밍. 오, 그래?
응? 차밍핑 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난 내 스스로가 멋지다고 생각하는데. 응. 완전히 차밍하지 않은 건 아니네. 차밍. 응? 끝까지 얄밉게 있냐? <laughs> 그래 그래. 차밍핑의 앞모습, 뒷모습. 욕을 깜빡했네. 근데 볼수록 진짜 레몬 닮았다. 정확히는 반으로 자른 레몬? 앞머리는 망고 모양 같네. 마음에 안 들어. 차밍핑 고개 좀 돌려볼까? 이제 매력 포인트 소개 시간. 차밍핑의 매력 포인트, 짧은 단발머리. 원작의 앨리스와 달리 단발 느낌의, 아니 단발도 아니지, 쇼컷, 거의 쇼컷 느낌의, 거의 쇼컷에 가까운 헤어스타일이 차밍핑의 매력을 더 돋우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왕관 뒤에 있는 파란 머리띠. 원작의 앨리스는 검은색 리본을 하고 있었는데 차밍핑은 옷 색깔에 맞춰 파랑으로 깔맞춤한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왕관과 머리띠가 떨어져 있습니다. 전 처음에 머리띠에 왕관을 붙여놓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세 번째, 토끼처럼 동글동글한 꼬리. 앨리스가 제일 처음에 만나게 되는 인물이 시계를 들고 뛰어가는 토끼거든요. 이 점을 고려해서 차밍핑의 꼬리를 토끼 꼬리로 한 걸까요? 다음은 설명이 왜 이렇게 길어, 차밍? 아, 금방 끝나. 이렇게 귀여운데 말은 참 밉게 한다니까. 다음은 차밍핑의 소품인 핸드백, 프린세스 가방. 여러분, 제가 좀 겁나는 게 제가 어떤 분의 영상을 봤는데요. 글쎄, 프린세스 메달이 가방 안에 끼어서 엄청 곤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두렵습니다. 저의 프린세스 메달은 멀쩡할까요? 혹시 모르니 이렇게 눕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엽니다! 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매우 멀쩡합니다. 차밍핑의 프린세스 메달. 프린세스 가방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지막 드레스 캡슐. 얍! 뭔가 파란색이 살짝 보이는데. 차밍핑, 넌 어떤 드레스를 원해? 난 차밍해서 다 잘 어울릴걸, 차밍. 하하, 그래. 과연 어떤 드레스가 나올지. 얍! 오, 나왔다. 뭔가 백설공주님이 입을 것 같은 드레스인데? 뭐, 나쁘지 않네, 차밍. 그나저나 이 가방 아무리 봐도 작아 보이는데. 큐브가 아니라고 보관 기능까지 없으면 어떡하냐고요. 아무튼 차밍핑, 잠깐만 여기 있어. 다음은 실크핑. 실크핑의 모티브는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예요. 성격은 주체적이고 활동적이며 얌전해 보이지만 사실은 모험심이 강하며 화려한 보물을 좋아하는 티니핑이랍니다.
다들 프린세스 캐치티니핑 1화 보셨나요? 보셨다면 최애도 정하셨겠죠? 유벨의 이번 시즌 일반 티니핑 최애는 실크핑이랍니다. 정말? 날 좋아해줘서 고마워, 실크. 고맙긴. 실크핑 넌 예쁜데 성격까지 좋구나. <laughs> 그리고 저만 느끼는 건진 모르겠지만 뒷모습 약간 빛나핑 같지 않나요? 글리터만 조금 추가하면 빛나핑 느낌 날 것 같은데. 두 번째, 화려한 드레스. 드레스 보면 볼수록 화려하지 않나요? 게다가 뒤에 망토까지. 말괄량이라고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소품 양탄자. 실크핑의 마법은 대상의 크기를 커지게 만들 수 있어요. 시즌1의 모야핑과 아롱핑과 능력이 같답니다. 근데 너무 작지 않나? 탈 수 있을까? 실크핑의 프린세스 가방. 혹시 모르니까 눕혀서 이번에도 매달아 무사해줘, 제발. 제발. 왜 안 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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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낀 건가 안 낀 건가? 일단 빼볼게요. 오! 오, 다행이다. 오, 잘 빼지네요. 실크핑의 프린세스 메달. 뒷모습. 좋아, 아직까진 괜찮아. 오. 실크핑, 넌 어떤 드레스를 갖고 싶어? 분홍색이 좋아, 실크. 접수! 분홍색 드레스 나와라! 이얍! 이얍! 우와, 예쁘다. 정말 분홍색 드레스가 나왔네. 좋아하는 색의 드레스가 나와서 기뻐, 실크. 잘 나와서 다행이다. 다음은 스노우핑. 스노우핑의 모티브는 펭귄입니다. 오로지 펭귄. 펭귄이 뭐 어때서 스노우? 아, 아니야. 그런 의미는 아니었어. 스노우핑은 하고 싶은 건 꼭 해야만 하는 고집쟁이랍니다. 고집 있으면 뭐 얼마나 세겠어. 이렇게 귀여운데. 으이, 프린세스 티니핑의 머리를 함부로 쓰다듬지 말아줄래, 스노우? 아, 미안. 스노우핑의 매력 포인트, 리본 뒤에 꽁지머리. 개봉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꽁지머리 볼수록 귀엽지 않나요? 게다가 그냥 꽁지머리가 아니라 뒤에 노란색 머리끈으로 묶고 있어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몰랐는데 반전이지 않나요? 두 번째, 연한 볼터치. 여기 약간 연하게 빨간 거 보이시나요? 요게 볼터치예요. 어? 잠만, 뭔가 눈이 이상한데? 뭐야, 작은 눈동자가 두 개나 되잖아. 뭐야 이게. 포장지에 꼭 이렇게 오류가 나던데 올해도 역시나 애니메이션 속 모습과는 달리 좀 더 진한 볼터치가 펭귄핑의 매력. 오, 아니다. 스노우핑의 매력. 지금 일부러 그런 거야, 스노우. 잘못 얘기했어. 정말이야. 알았어, 스노우. 세 번째 매력 포인트. 펭귄 꼬리. 그리고 펭귄 발바닥. 소품 스키. 스노우핑의 마법은 얼음 덩어리를 만드는 마법이랍니다. 이쯤 되면 걱정 안 하고 열어도 되겠죠? 열려라. 됐나? 나와. 오? 아, 유벨도 끼워버렸습니다. 빼고 올게요. 구출 성공! 스노우핑의 프린세스 메달. 뒷모습. 스노우핑은 드레스가 아니라 망토가 나오려나? 망토든 드레스든 어서 빨리 꺼내줘, 스노우. 알았어, 알았어. 어? 스노우핑은 드레스 캡슐 색깔이 다르네? 보라색 계열 캡슐은 처음 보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라, 드레스! 얍! 귀여운 멜빵 바지가 나왔네. 짠! 입혀주고 왔습니다. 여러분, 요 멜빵 바지 진짜 안 입혀져요. 가뜩이나 찢어질까봐 조심조심 입히고 있는데 안 들어가서 놀란 거 있죠? 너란 녀석 처음이야. 새 옷도 얻었겠다. 스키를 타볼까, 스노우? 다음은 야옹핑. 야옹핑의 모티브는 대체 뭘까요? 제 생각엔 검은 고양이와 발레리나가 모티브가 아닐까 싶네요. 야옹, 알고 싶어? 응. 히히, 안 알려줄 거야. 야옹. 에이, 뭐야. 야옹핑의 드레스는 유독 기장이 기네요. 아하, 옆으로 숙여서 그렇구나. 앞으로만 봤을 땐 다리가 아예 안 보여요. 도대체 드레스가 얼마나 긴 거야. 뒤로 해야 이렇게 다리가 보입니다. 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드레스에도 이렇게 꼬리가 있었는데 진짜 꼬리도 고양이 꼬리예요. 심지어 방향도 똑같아요. 완전 고양이 그 자체인데. 야옹핑의 소품 털실뭉치. 소품도 고양이 모양이면 어떡해. 털실뭉치의 얼굴 그린 거 이거 누가 아이디어 낸 거예요? 아, 너무 귀엽잖아요. 매달아, 제발 끼울지 마. 어? 쉽게 열리네요 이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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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아, 또 끼웠어요. 안돼. 구출 성공. 야옹핑의 프린세스 메달. 메달 뒷모습. 야옹핑, 네가 원하는 드레스를 말해줘. 도도하고 세련되면 좋겠어, 야옹. 접수. 나와라 드레스. 얍. 내가 맞춰볼게. 요건 검은 색깔 드레스야. 나와라. 안돼, 처음으로 틀렸어. 야옹, 마음에 들어, 야옹. 다행이다. 다음 나비핑! 나비핑의 모티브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저는 팅커벨로 예상해봅니다. 나비핑의 성격은 단순하고 순진하며 의심이 없는 성격입니다. 약간 미더핑 같은 타입인가?
아니야, 나비.
근데 이 부분 볼수록 조개 껍데기 같지 않나요? 나비핑의 매력 포인트 첫 번째, 단발처럼 보이는 양갈래 머리. 무슨 말이냐고요? 단발머리가 아니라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양갈래 머리라니. 그리고 매력 포인트 두 번째, 요 날개 옷. 애니메이션에서 요 작은 날개로 팔랑팔랑 날아다닐 나비핑을 생각하니 미소가 절로 지어지게 되네요. 세 번째, 하트 모양의 앙증맞은 귀걸이와 리본 모양 팔찌. 티니핑 찐팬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찌를 하고 나온 티니핑은 없었어요. 여러분, 요 프린세스 가방이 은근 뻣뻣해서 잘 안 열립니다. 메달 꺼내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 나이가 어린 구독자분들은 부모님의 도움을 받도록 해요. 나비핑의 프린세스 메달. 뒤집어서 뒷모습. 나비핑의 드레스는 과연? 얍! 한 번 더 얍! 나비핑이랑 어울리는 드레스가 나왔어.
가끔은 이런 단순한 스타일도 좋은데, 나비?
다음은 트롯핑. 트롯핑도 일단은 모티브가 아직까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모티브가 짐작이 가지 않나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트로트 가수가 모티브인 것 같죠? 저는 볼수록 이게 너무 웃겨요. 요 왕관이. 분명히 왕관색은 샤를핑과 깨굴핑하고 같은 도색으로 칠해져 있을 텐데 트롯핑만 왕관색이 다르게 보이는 매직! 이제 트롯핑의 매력 포인트를 찾아볼까요? 첫 번째 매력 포인트! 세 덩어리로 나뉘어진 동글동글 앞머리! 두 번째, 말해 뭐합니까? 선글라스죠, 당연히. 요 선글라스 벗겨지는 거 아시나요? 트롯핑, 선글라스를 벗어줄 수 있어? 안 될 거야 없지, 트롯. 자, 이제 만족하지? 오, 의외로 잘생겼네. 의외라니. 트롯핑, 잠깐만 옆으로 돌아볼래? 응. 아, 이 구멍 안에 선글라스를 끼워 넣을 수 있나봐요. 반대쪽은 이렇게. 소품은 바로바로 황금 마이크입니다. 그러고 보니 마이크가 소품인 티니핑은 라라핑 이후로 트롯핑이 두 번째네요. 잠깐, 트롯핑의 마이크는 라라핑 마이크처럼 밑에 받침대가 없네요. 그럼 설마 안 서는 거... 아, 안 서는군요. 일단 마이크는 여기 두고 메달 구출하러 다시 열려라! 오, 다행이다. 트롯핑도 음악계 티니핑이니까 루루핑, 댄스핑처럼 트롯핑만의 테마곡이 나오지 않을까요? 앞모습, 뒷모습. 여기서 만약 드레스가 나오게 된다면? 뭐, 일단 열어보자고. 얍! 다행히 망토가 나왔네. 휴, 입었는데 이거 맞는 거야? 기장이 이렇게 짧았었어? 안되겠다. 원상복귀! 이제부터 망토 나오면 넘기는 걸로. 다음은 샤를핑. 샤를핑의 모티브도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추측해보자면 금발머리의 성기사 또는 금발머리의 왕자님이 모티브가 아닐까요? 어쩌면 왕자핑을 모티브로 한 걸 수도? 약간 중세시대 기사 같지 않나요? 게다가 샤를핑은 장발이라 그런가 아주 극소수의 여성 티니핑들에게만 주어지는 붙임머리까지 양옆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 장발핑인 게 더 실감이 나네요. 명예를 잃지 않는 내 모습을 잘 지켜봐줘. 응, 기대할게. 샤를핑의 소품인 장난감 칼. 과연 샤를핑의 프린스 메달도 무사할지 봅시다. 무사하군요. 샤를핑의 프린스 메달 뒷모습. 다음은 랜덤 드레스. 왠지 이번에도 망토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상관없어. 상관 있네. 얍! 훨씬 낫네. 샤를핑! 캡슐 안에 있는 망토는 입으면 안 돼, 트롯. 이미 입어봤거든. 뭐? 둘이 잠깐 얘기하고 있어. 마지막으로 깨굴핑. 깨굴핑의 모티브는 개구리 왕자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일단 이 녀석도 엄연히 왕자일 텐데 앞서 본 샤를핑이 너무 왕자 같아가지고 깨굴핑한테는 미안하지만 왕자 같지가 않은데 너무하네. 요 개구리 모자 볼수록 웃기지 않나요? 눈망울은 저렇게 초롱초롱한데 수염처럼 보이는 게 모자에 붙어있어요. 나이가 좀 있는, 아니 연세가 좀 있는 개구리 왕자님? 겉은 깨구리 불편하게 하네, 깨굴. 근데 진짜로 나이가 좀 많아 보이신... 아하, 후드형 망토가 맞구나. 여기 보이시나요? 밑에 끈이 있어요. 뒷모습. 깨굴핑의 꼬리는 물방울 모양이네요. 귀여워라. 깨굴핑의 소품인 연잎꽃 우산. 다시 프린스 메달 구출하기 시간.
나와라 메달아. 그렇지. 깨굴핑의 프린스 메달. 아니, 이렇게 귀여운 왕자님이 어디 있냐고. 차이 어쩔 거야 정말. 깨굴핑의 드레스. 아니, 망토는 과연? 얍! 깨굴핑이랑 어울리는 컬러가 나왔는데? 샤를핑과 트로핑보다는 확실히 망토가 어울리는 타입이구나 너. 이렇게 해서 모든 프린스, 프린세스 티니핑 개봉 성공! 어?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어? 정리는 또 언제 해놨대? 다들 어디 간 거야?
이것도 먹어봐. 정말 맛있다, 실크. 이것도 좀 먹어봐, 아름. 차맛 좋은데, 스노우.
응? 다들 뭐하는...
아? 유배.
뭐야? 나 빼고 너희끼리 파티하고 있었던 거야? 서운한데.
그게 너무 지루해서 조근조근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티타임을 가지게 되었어요.
혹시 화났어, 사뿐? 아니, 전혀. 화난 척 연기해본 거야.
휴, 깜짝 놀랐잖아, 나비. 그치, 뽀득핑? 어? 왜 그랬쥬? 뽀득핑이 없어, 나비. 정말이네, 실크.
이건 정말 차밍하지 못한 일이야, 차밍.
잠깐,
너 설마 뽀득핑을 잊어버린 거야? 뽀득핑?
아, 하하, 깜빡했어.
뭐?